선수 리뷰 구십삼 편 토트넘 이 패 케인 일 대장 이십삼 토츠 케인입니다. 댓글 신청을 받아 이월 이십구일 육천구십억에 구매하였고 오월 이십팔일 기준 옥타는 약 육천팔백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메타에서는 빠르다고는 못할 스탯이지만 케인 중에서는 나름 빠른 스탯이죠. 직선적인 치달은 잘 안 잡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체감 등의 이유로 드리블 중 중간에 잡힐 가능성이 꽤 높기 때문에 속과 집훈은 필수적으로 보입니다. 퍼터 체감도 웬만하면 기대하긴 어렵겠지만 방향만 잘 정한다면 제자리 퍼터도 써볼만 하겠습니다. 몸싸움은 역시 장점입니다. 홈그 때도 느낀 부분인데요. 이 몸싸움의 장점 덕분에 스피드, 체감의 단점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었습니다. 이 뛰어난 몸싸움을 잘 이용한다면 기존에 안 보이던 새로운 골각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침투는 장점입니다. 높은 위치 선정을 바탕으로 똑똑한 빈공간 침투를 보였는데요. 침투 요청을 누르게 되면 혼자서 와리가리하며 침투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네요. 거기다 이천이십이 잉글랜드 현역 케미까지 받으면 황금맛의 골결이 나오기 때문에 일 대일 찬스는 웬만하면 놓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공미 자리에는 홈그가 좋았지만 톱 자리에는 이 이십삼 토츠가 더 좋았던 것 같네요. 그리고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홈그와 달리 내려가는 움직임은 좀 덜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거리입니다. 홈그보다 중거리 스탯은 이 낮지만 슛파워 스탯은 이 높은 모습인데요. 거기에 양발이기 때문에 톱으로 썼음에도 중거리 득점수가 꽤 됐습니다. 다만 집훈 찍어도 중거리 백삼십이 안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홈그만큼 적폐급은 아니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다만 홈그와 비교해 상대적인 부분이고 이 카드 하나만 놓고 보면 충분히 좋았습니다. 이 점 오 칸 정도 게이지에 골대 맞고 들어가는 슛은 쾌감이 장난 아니었네요. 다음은 제트디입니다. 홈그와 달리 예감은 없지만 커브 스탯이 상승하였습니다. 근데 톱으로 주로 써서 덜 불편하다고 위안 삼긴 했지만 솔직히 예감 없는 거 티 좀 났습니다. 안 좋은 건 아닌데 가끔 영 점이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스탯도 좋고 안 좋은 건 아니니 각 나오면 뻥뻥 차주면 되겠습니다. 프리킥은 스탯이 좀 애매하길래 많이 안 차봤는데 의외로 궤적이 괜찮더라고요. 약간 왼쪽으로 휘는 느낌이 있으니 참고해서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드리블 체감입니다. 후기 찾아보니까 홈그가 더 낫다고 하던데 글쎄요, 전 이게 더 낫던데요. 전 홈그가 더 무거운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체감이 좋다는 건 아니지만 말이죠. 그냥 딱 홈그보다만 괜찮은 수준이었습니다. 드리블 의존도가 높은 유저에게는 역시 케인이란 카드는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개인기를 섞어준다면 그나마 피지컬의 장점과 함께 새로운 골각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계입니다. 이번 클래스도 뛰어난 연계 스탯을 보유 중인데요. 홈그도 스탯 좋았는데 이 카드는 더 좋은 모습입니다. 당연히 펫빛 걱정은 할 필요 없고 주변 공격 자원들에게 질 좋은 패스를 마구 뿌려주기 좋았습니다. 크로스는 톱으로 주로 써서 많이 못 올려보긴 했는데 나쁘지 않은 크로스 스탯을 보유 중이라 사이드로 갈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헤더입니다. 키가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따주는 모습인데요. 센터백들 상대로도 준수한 제공권을 보였고 파워 헤더까지 있어 언제나 강력한 헤더 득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홈그도 헤더골 많이 넣어주긴 했지만 뭔가 이십삼 토츠가 더 안정감이 있다고 느꼈는데요. 어쩌면 내려가는 움직임이 홈그보다 덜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홈그는 자꾸 침투하다 한 걸음 뒤로 물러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국민은 홈그, 톱은 이십삼 토츠라는 말이 한동안 후기로 많이 들렸던 것 같습니다.
부캐에서 홈그를 쓰면서 비슷한 시기에 이 계정에서 이십삼 토츠를 써보게 됐는데요. 홈그가 체감이 더 좋다는 후기를 많이 봤는데 저는 이 이십삼 토츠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카 기준으로는 속과도 좀 더 우세하고요. 하지만 홈그 육 화를 달게 되면 이십삼 토츠 오 화보다는 업그레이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홈그 오 화, 이십삼 토츠 오 화, 홈그 육 화 순으로 넘어가는 게 괜찮은 루트로 보입니다. 이십삼 토츠가 톱으로서의 움직임은 더 좋긴 하지만 예감의 유무도 은근히 느껴지니 말이죠. 공미도 좋긴 하지만 급여도 높고 톱에서의 움직임이 더 낫기 때문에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샘포, 공미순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Crack it.